안녕하십니까, 이상옥입니다. 지금 서울남부터미널 인근 커피숍인데요. 오늘 서울 문학관 협회 총회가 있어가지고 어, 중앙박물관, 그러니까 국립중앙박물관에서 행사를 했습니다. 행사를 마치고 지금 이제 고성으로 돌아가려고 어, 남부터미널로 왔습니다. 오늘 아침 일찍 고성서 어, 터미널에서, 고성 시외버스 터미널이죠. 어, 출발을 해가지고 남부터미널 와서 지하철로 국립중앙박물관까지 가서 어, 총회를 마치고 이제 돌아오면서 중간에 내일 캄보디아 프놈펜 가는데 환전을 안 해서 서울역 그 앞에 환전소에서 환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환전을 제가 소액건으로 하다 보니까 달러가 이렇게 많습니다. 일 달러, 오 달러 이렇게 어, 십 달러짜리. 캄보디아는 물가가 싸기 때문에 갑자기 이렇게 달러 부자가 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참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사니까 캄보디아 같은 그런 동남아에는 마음껏 어, 그 여행으로 즐길 수 있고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참 어, 서울에 오니까 역시 국제도시 같은 느낌이 들고 지금도 커피숍에 외국인이 한 무리가 이렇게 커피숍에 들어왔네요. 이제 곧 저는 그 남부터미널에서 버스를 타고 갑니다. 또 어, 내일은 캄보디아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